대원들에겐 네가 필요하다. 그들의 방패가 되거라.
잘 쉬다 왔어?
왔구만 이경민.
아니, 우리 정, 우리 정글 왔어?
어, 우리 정글 안녕.
아니 근데 경민이 형 소문에 의하면 학살의 수야랑 이제 듀달레이님 고민하고 있다던데 맞아?
아, 뭔 소리야. 너를 바꿀까
진짜야?
아닌 거야?
말까로 고민하고 있었는데, 민규야.
뭐라고?
<laughs> 어?
뭐라고?
아, 장난, 장난. 어.
우리 팀 내가 또 마지막 퍼즐 조각인 거 알지?
알지, 알지, 알지.
아, 그치.
맞지.
어디 보자.
근데 조, 조각치고는 너무 많이 삐뚤어져 있긴 하던데.
제가 초대를 해놓고 그럼. 뭐라고?
<laughs> 어? 하더라, 근데.
아니, 우승팀 만들어 놓으라고 카테고리.
아,
김민교.
아 우승팀 오케이 만들어 놓을게. 리얼 우승팀 갈게. 리얼 우승팀.
이래.
근데 하나 변수 있긴 한데, 민규야.
뭔데?
사실 어제 우리가 거품이었고, <laughs> 오늘
뭐라고?
오늘.
아 오늘 공개되는 거야 우리?
실력도 애매해진다? 어.
근데 진짜 놀라운 사실 하나 말해줘.
뭔데?
아직 신청 기간 이틀 남았어.
와, 소름 돋았어.
음, 테스트 해봐야지 우리.
어, 씨.
어, 아니, 근데 졸라 간절했는데?
야, 세나 칠대 뭐냐, 이거?
<laughs> 이거잖아. 와 너무 센데?
나 까매. 아니, 초반에 top에서도.
근데 이거는 난 그렇게 생각해.
음.
우리 너무 즐겁게 게임을 했어 지금.
아 인정.
우리 첫날하고 오늘 첫판 한 거 봐. 어? 그 정도 진지함이 나와줘야지 우리가 경기력이 나오는데 우리 너무 즐거웠어 지금.
맞아. 맞아. 너무 웃으면서 했어.
집중 안 했어 우리.
민교 이런 마음이었냐?
아, 아 서포 쓰레쉬 원챔이라니까.
그래도
제가 이 팀을 짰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내릴게요. 이건 제가 볼 때 좀 빡센 팀이지 않나. 아, 진짜 근데 이게 가면 갈수록 더 약점 노출되고 좀 그럴 것 같아, 근데. 솔직히.
아 근데 우리 팀 백 퍼센트 했어? 전판? 다들 자신있게 백 퍼센트 했다 말할 수 있어?
와, 아니긴 한데.
진짜 백 퍼센트 마지막 판 해볼래 저기랑?
그 대신 이번 판 진짜 백 퍼센트로 빡겜 하기로.
어, 오케이.
가자.
오케이. 나 바람 피고 올게.
인생을 걸고 간다. 아 이거 안되겠다.
오케이.
우리 팀 여기서 운명을 걸자.
그래.
오케이.
아, 나, 나 반지에 적어놓을게. 해체빵이라고.
나도 목숨 걸었다.
아야 이렇게 야, 진팀 팀 해체할래? 상대팀한테 말해.
삐.
보니깐 조합이 내가 세트 같은 거 해야겠는데?
밴당 있음.
변수인데? <laughs> 갈리오네? 레넥 할까?
레넥톤 좋아 보인다. 어.
레넥으로 갈게.
어우, 라나톤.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가보자.
파이팅!
가자.
백 퍼센트로 딱 하고 깔끔하게 끝내자고 오늘.
어
오케이.
가보자고.
깔끔하게 그냥 백 퍼센트의 그, 그걸 하자. 실수 없이.
모든 걸 한번 보여보자, 우리.
오케이.
맞아.
아, 이쪽도 똑같이 이래. 아, 우리가 이래.
응.
일단 지금은 bottom 압박하고 있어.
top 노플.
나이스.
같은데. Bottom 먹어 먹어. 괜찮아 괜찮아.
응.
케인 여기 있고.
근데 저기도 top이 힘들다. 이거 오른쪽에 올 수 있는 거 조심.
응.
상대 미드 상태 안 좋아. 나 가는 중.
오케이, 이거 봐, 봐드릴게, 봐드릴게요.
천천히 천천히.
이거 top 봐줘.
갈리오 육 렙이야. 갈리오 육 렙이야. 빨리지 마. 갈리오 육 렙.
예.
이거 나쁘지 않거든?
나, 나 가는 중인데 할만한데?
눈치 봐보자, 눈치 봐보자.
어, 케인 아직 오래? 가능한가?
그러면
아,
이러면 애매한.
조금 아쉽다. 이러면 끝인 듯?
나 텔이야. 전령 쳐도 돼.
우리 가보자.
한 볼래요?
어.
케인도 왔어, 케인도 왔어. 근데 이거 갈려 보면 돼, 갈려 보면 돼.
나 텔 찍었어.
잡았고.
나 궁은 슬슬 돌아. 이거
이러면 전령하자.
전령 가자.
이거 온다, 케인 온다.
케인 온다. 레넥톤도 그냥 붙어봐. 이거 그냥 라인 포기하더라도.
음?
어.
오케이, 붙을게.
레오나 일단 계속.
이거 갈리오 텔 있는 거야? 민규야?
갈리오 텔 모르겠다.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일단 얘 좀 때리자, 얘 좀 때리자.
나 바로 붙을게. 나 좀 멀어.
오케이.
나 좀 먼데 바로 붙을게.
이거 케인부터, 케인부터 봐야 돼.
레오나 안 보이고.
나이스. 아, 쉔이 먹었네?
못 먹었다.
그럼 이길 수 있나?
다행이다.
까비.
이거 갈리오만 막으면 되긴 하거든?
어, <laughs> 마보자. 어, 씨발, 존나 다행이다. 먹을까봐 떨렸네.
아.
윗게, 윗게 쪽, 윗게 쪽.
아, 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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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게.
걸리긴 하겠다.
카이사 여기, 카이사 여기.
어, 쉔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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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쉔궁.
나도 가는 중.
나도 오긴 왔어.
어... 그거 마무리 되나? 노플이긴 한데.
아, 너무 빠르다, 진짜.
이거 라칸 와볼래? 라칸 와볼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이거?
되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잡았다.
나타, 나타.
그 케인 노플이야.
음. 아니,
오케이. 레오나 여기 보이고.
십삼 분 잠깐만.
근데 경민이 형 방금 미드 먹었으면 뭐 뜨나?
아, 아, 아니 그 빨리 밀려고 민교야.
아, 오케이. 나 빼드.
어허. 아, 아.
제이스, 제이스, 나 텔, 텔!
텔 봐줄 수 있나? 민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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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민교 텔.
어.
민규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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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규태.
다 와줘, 다 와줘, 다 와줘.
나도 가고 있어.
오케이. 천천히 해봐 이거.
개피 일단 쟤는.
케인피, 케인피. 케인 잡았건 천천히 해봐. 나이스 대박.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네.
나이스.
카이사 본다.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한 번 뺐다가.
가봐 가봐 가봐.
카이사 왔어. 그냥 해도 돼, 해도 돼. 다 죽이면 돼.
아니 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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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
네.
아, 안 간다, 안 간다. 미리 안 돼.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다 죽여, 다 죽여.
난 bottom 몇 개 이거.
네.
제발 수야 살아줘. 나이스.
수야짱.
아, 아, 쏘리.
나! 까비 괜찮아, 괜찮아.
카서스가 먹는 게.
아, 이게 봤네.
삼십 대 사망원이 일 순위. 상대 블루 카정.
나 있어, 나 있어.
<laughs>
걱정 마.
bottom 나이 bottom bottom bottom.
바텀이다, 바텀이다.
나 공 십 초, 공 십 초.
제이스만 괴롭힌다.
아, 죽은 것 같은데. 어, 나이스 케인 잡았다.
잡았다.
그래도 나쁘지 않은데?
나 붙고 있긴 해.
이거
해볼래?
top까지 와주면 돼.
쪼일만한데, 쪼일만한데?
나 와서 나 이쪽 붙었다 이거.
쪼여주자. 라칸궁, 라칸궁.
아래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나래로 하고 있다.
어, 잘 끌었네.
<laughs> 좀
존나 잘한다.
아, 텔.
개웃기네. 어, 빼면서 빼면서.
갈리오텔, 갈리오텔이다.
네, 나 E 되나? E 되나?
잘 빨긴 했다.
아이고.
일단 다섯 박.
예, 예. 카이사 먼저, 카이사 노플.
카이사, 카이사.
다 죽이면 돼, 다 죽이면 돼.
아, 뭐야, 또
쫄지마, 쫄지마.
나쁘지 않아.
아, 이 더 그만 가자.
오케이.
이거 카이사 노플, 카이사 노플.
오케이, 이러면 용까지.
네, 바텀 좀 봐주면 돼도 우리 이제.
바텀, 바텀 왔다 해.
뛰는 중, 뛰는 중.
Bottom, bottom.
카이사. 나 일단 가.
카이사 노공. 이거 잡으면 되겠다.
야, 갈리오 끊어, 갈리오 끊어.
게임 멀어, 이거. 나이스.
갈리오 끊었어. 해보면 돼.
야, 그거 딜 안 되긴 한다.
음, 그냥 어그로만 끌게요, 그럼.
나 일단 와.
용 보면 좋을 듯?
음.
용 바로
바로,
삼십 초.
먹으면 될 듯, 용.
바로 칠까?
스틸만 조심하자, 이거.
나 텔 있거든? 잠깐만. 저거 더블유 poking만 조심해봐.
이거 나는 미드, 미드만, 어, 나, 야, 지에스 가네,
야,
이거 올 것 같은데? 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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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온다, 여기. 건다, 여기 건다.
나 스킬 없어.
자, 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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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봐.
아, 녹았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나? 씨씨에 녹았는데?
와,
어, 근데
아, 이거 아까.
존나 세.
세다. 카서스가 개센.
나 스킬이 없어서.
내가 먹어볼게.
나이스.
아, 케인, 케인플 이십사 분.
어?
바텀 쪽으로 가야 될 듯? 어, 어.
케인도 갈 수도 있을 듯.
음.
케인 궁은 어때? 나이스.
나이스.
아, 좋냐.
음, 실수.
아, 개 아깝다.
아.
아.
쉔도 노텔.
아비.
와, 우리 바람용이다. 개꿀.
좋아, 좋아.
오케이, 탑 비교해보고 일단.
오케이.
이걸 주네, 그냥.
네.
내가 top 케인 여기 미드.
나쁘지 않아.
미드, 미드. 나 갈게.
나텔, 나텔, 나텔.
어, 천천히 쉔 오고.
나 텔 타고 올 수 있어. 천천히 해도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진 빠짐.
천천히.
한번 봐도 된다, 미드.
음.
오케이. 여기 케인.
걸 수 있나?
어, 우리 왼쪽.
나, 어, 나, 나르고.
애매한데. 얘부터, 얘부터 보면 될 듯?
오케이. 선.
천천히.
갈리오부터, 갈리오부터.
오케이, 갈리오부터.
갈려, 갈려, 갈려.
나 더블유 삼 초, 더블유 삼 초.
나이스, 케인 잡았고. 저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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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무리.
잡았어, 잡았어.
카이사 노궁, 카이사 노궁.
바론 가자. 바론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아, 나 잠시만, 왜 마지막 안 하지?
이번 바론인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번에 케인 풀 썼어. 갈리오 케인 그리고 쉔도 썼나?
갈리오 케인 노플이고 쉔은 도발만 썼어.
케인은 안 빠진 것 같아.
여기 받을 수 있어, 받을 수 있어.
카트, 카트, 카트.
괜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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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으라,
어, 다 있다, 다 있다.
여기 다 있다.
받으라. 나 끝났다.
다른 쪽 케인 노플. 어, 레, 레오나 노플 빠졌다. 레오나 플, 어, 나이스! 크게 쪼여볼게.
나이스.
나이스. 카, 카이사, 카이사.
나 이거 갈게.
미드 밀어봐, 나머지는.
음.
야, 내, 내, 나 혼자 미드 보여.
이거 볼게.
응?
이 일 초, 일 초 나.
어, 근데 카트 존나 단단한데? 나이스. 쉔 노공, 쉔 노공.
어, 근데 탈진이 안 그래도 처, 아니, 나 탈진 카서스 처음이라서 약간 어색해서 그런가?
음. 좀 위험하겠는데?
너 카서스 공으로 마무리해도 돼. 나이스.
내가 맞을게.
끝났는데?
끝낼래? 어, 끝내자. 이거 끝난 것 같은데?
미드 가면 끝난다.
<laughs>
그지.
아, 근데 이게, 아, 근데 뭔가.
아, 근데 뭔가 그런, 그 느낌 알지, 경민이 형?
아, 상대 대충 한 것 같기도 하고 뭔가.
그러니까 나는 솔직히 이 팀을 어떻게 생각하냐면 나는 자신 있어.
어.
근데 솔직히 딴 팀 가도 난 자신 있어.
네.
그래서, 그래서 상관없어.
<laughs>
깨져도.
아니, 난 깨, 깨고 싶진 않은데 우리의 포텐셜이 얼마나 이 멸망전 기간 안에 터질 수 있을까? 딱 이 느낌.
난 그거는 확신, 확신으로 진짜 잘해줄 수 있다고 생각해.
음. 우리가 얼마나 성장할 수 있을까?
나는 그냥 아 우리가 더 잘해가지고 캐리해야겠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좀 열심히 하면은 잘, 그러니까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러니까 못하는 건 맞는데 앞으로 좀 열심히.
우리가 여기서 한 각자 맵이, 맵이 빼고 우리가 각자 두 단계씩만 업그레이드 되면 진짜 우승할 것 같거든? 어떻게 생각해 다들? 난 하고 싶은 마음이 육십이야.
나는 내가 결정할 건 아니라고 생각해서 같이 하면 그만큼 노력하는 거고.
학살이 어떻게 생각해?
할 수 있으면 하는 거지. 난 자신 있으니까. 난 근데 딱히 빡세다고 느끼진 않은데? 게임하면서?
아, 근데 난 그런, 그런 생각이 한다. 난 이 팀 할래. 하자. 아, 네, 내가 볼 때 여기.
서로 딱 털어낼 거 털어내. 그래, 열심히 해보자. 그러면 각자 열심히 하고.
아, 근데 우리 그거 있다. 월요일 열두 시까지 제출인데 <laughs>
<laughs> 그만해, 개새끼야.
월요일 여덟 시에 스크림 한번 잡아봐?
아, 더 보는 거야, 형?
아.
그만해 미친 새끼야 그만.
와, 진짜 언제까지.
우리 그럼 진짜 하는 거다. 우리 진짜 하는 거다. 약속이야.
진짜 하는 거야 그냥.
아, 이게 진짜 이게 만약에 이거 만약에 떨어진다도 우린 그래도 낭만이라도 있는 거다.
아, 하는 거야. 해.
그래도 우리는 도전하는 자들이다.
우리 진짜 낭만 있는 거다.
인정?
인정.
아, 오케이, 고생했다. 그럼 오늘
그래, 오케이.
오케이 고생했어
다들.
아, 다들 고생했어.
고생했어.
어, 우리 오늘 나쁘지 않았어?
고생했어.
오케이, 오케이.
어.
수고 수고.
빠잉.
또롱. 오케이. 한번 야무지게 연습해서 저도 이제 저희 팀의 부족함을 알고 이제 제대로 가봐야겠습니다, 여러분.
위장관님 다섯 개 정말 교마왕.
끝.